Round one. Fight.
어퍼? 좋아요. 뚜두둔 딴. 좋아요. 일어나. 두두 딴. 좋아요. 좋아요. 깔끔.
돈은 항상 옳다.
아, 제발. 더블발. 하나, 둘, 날리고. 두둔 딴. 하단 데미지 마시고 어퍼. 아우, one two 찍기 데미지 한 번 더. 아이고. 아, 아, 니가 와. 아이고, 저거 중단이라서 피는 것도 아닌데. One 하단 하단. 이제 보막을 하네. 큰일났다. 오, nice? 랩 싸게 뺐죠 이러면? 어? 아, 몰라. One 하단 하단 하둘. 어? 아, 자, 그러지 말자 친구야. 인간골레 하둘. 하나 둘 날리고. 저 왜 10시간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판에 간다. 오, 이게 안 나? 어퍼. 아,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Nice. 아, 이게 왜? 아씨, 잡기를 해 치사하게?
에?
치사하네 진짜. 왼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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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왼어퍼 four. 와, 잘 찬다. 톱을 좀 넣으면 안 되나? 아, 야랄. 아, 이겼다 일단. 이겼다. Last 한 판. 할 수 있다. 아, 왜? 하나 둘 둘 딴 뚜 딴. 오케이, 포브 잘 먹었죠? 왼어퍼 포. 와, 미친. 아, 씨. 또. 어. Nice! <laughs> 올라간다. 와.
미션 성공.
와. 와.